I cannot beat you. No, I won't have it, babe. Not playing this game. I do not feel you. I'm not crossing that day. It would be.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라엘 소가죽백입니다. 이 제품은 미니 숄더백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디자인으로 어반캐리에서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인 제품이에요. 잔잔하게 들어가 있는 와니 패턴과 세련된 유광 소재가 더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귀여운 미니백 스타일입니다. 다가오는 가을, 겨울 코트나 자켓 위에 연출하셨을 때 예쁘게 보일 가방이라 계절에 맞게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개인적으로 심플한 슬랙스 코디나 오피스룩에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생각하며 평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코디하시는 캐리님이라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탄탄하고 하드한 퀄리티가 돋보이는 소가죽 소재이며 앞뒤 카드 수납 가능한 작은 포켓이 있어 지갑 들고 다니지 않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내부 수납은 핸드폰, 미니 지갑, 보조 배터리, 다이어리까지 수납 가능한 크기로 실제 보시는 크기는 미니백이지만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수납이 가능한 편이에요. 항상 다양한 코디에 어울리는 제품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깔끔하고 여성스러운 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요. 유광 소재의 제품은 자칫 잘못하면 저렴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하드한 소가죽 소재와 적당한 반유광 소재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고급스러운 라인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유광 소재를 선호하지 않는 편임에도 실물 퀄리티와 디자인이 예뻐 자주 들게 되었던 제품이랍니다. 메인은 숄더백이지만 tote로 가방 연출하시는 분들께도 짧은 스트랩이라 추천드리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컴팩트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데이트, 일상룩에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은 미니 숄더백으로 보여드렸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플랩 소가죽백입니다. 이 제품은 daily한 medium bag 좋아하실 캐리님들께 추천드리는 디자인으로 평소 들고 다니시는 소지품 때문에 어느 정도 수납력은 챙기셔야 하고 그렇다고 스타일을 포기하실 수 없는 캐리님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빈티지하게 들어간 워싱 소재와 체인 스트랩이 전반적인 디자인을 스타일 있게 연출해주며 모든 daily look에 자연스럽게 코디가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저는 영상에서 레더 스커트와 셔츠에 코디해봤는데 실제 일상생활 속에서 청바지나 캐주얼한 착장에 착용했을 때도 이질감 없이 모든 스타일에 다 소화 가능해서 만능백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너무 각 잡혀있는 스퀘어 라인이 아닌 부드러운 가죽 소재라 디자인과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고 폴딩 형태의 디자인이라 너무 밋밋하지 않게 보였던 제품입니다. 가방 폭도 넓은 디자인이라 소지품 많으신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있으며 체인 스트랩은 저렴한 실버 스트랩이 아닌 고급스럽고 쉽게 까지지 않게 처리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두 줄 스트랩으로 메인은 숄더백이지만 한 줄로 변경해 크로스백으로도 연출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내부 세 군데로 나눠져 있는 수납력인데요. 가운데는 지퍼 수납으로 중요한 소지품 나눠 보관 가능하며 내부 안감까지 고급스러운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써서 제작된 제품이에요. 시중에 비슷한 디자인의 체인 숄더백이 정말 많은데 저희 어반캐리에서 보여드리는 제품은 전체 소가죽과 디테일 부분 부분 신경 쓴 제품이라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많은 분들께서 업데이트 전부터 선주문 폭주했던 제품으로 실물 퀄리티 확인하시고 개인적으로 연락 오셨던 분들도 계실 정도로 극찬받았던 제품이에요. 실제로 검수 과정에서도 보내드릴 때마다 사이트에 보여드린 사진과 영상의 실물 느낌이 담기지 않은 것 같아 아쉬웠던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라 평소 소지품이 많으신 고객님들도 예쁘고 편안한 모든 착장에 코디가 가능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매일 들고 다니실 데일리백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앱송 클러치입니다. 스크래치, 오염, 이염에 정말 강한 앱송 소가죽 소재로 고급스러운 소재는 살리면서 오래도록 튼튼하게 사용 가능한 소가죽 제품이에요. 하객룩, 오피스룩, 정석 코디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격식 있는 자리나 파티, 모임 장소에 들고 가시기 좋은 클러치백입니다. 앞에 촌스럽지 않은 블링 블링한 보석이 박혀있어 심플하지 않고 우아하게 연출해주는 디자인입니다. 저는 영상에서 하객룩, 데이트룩 코디에 맞춰 스타일을 연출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실키한 블라우스나 정석 원피스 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클러치인 것 같아요. 메인 클러치로 연출하시는 게 가장 예쁘지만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숄더, 크로스로도 연출 가능합니다. 보석 하나하나 저렴해 보이지 않고 디테일을 살려주는 디자인으로 사진에 퀄리티가 담기지 않는 느낌이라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어반캐리에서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개인적으로 보석 디자인과 화이트 컬러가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어요.
단단한 엡손 가죽을 사용해 스크래치, 오염에 강하며 내부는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 미니 클러치지만 실용성 있게 활용 가능한 디자인이에요. 체인 스트랩은 고리 형태로 분리 가능하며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하시길 추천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 보여드린 원피스룩 이외에도 깔끔하고 세련된 슬랙스 스타일링에도 잘 어울리는 편이며 갖고 다니시는 소지품이 많지 않으신 분들께는 평소 데일리 룩에 맞춰 다양하게 들고 다니시길 추천드려요. 저희 쇼핑몰에서 클러치 디자인은 자주 보여드리지 않지만 한번 진행할 때마다 원하시는 스타일이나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을 진행하려 노력 중인데요. 편한 스타일에 활용 가능한 심플한 클러치도 진행하고 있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디자인은 격식 있는 모임에 활용하기 좋은 화려한 라인으로 매번 고민하셨던 디자인이라면 어반캐리 엡손 클러치도 추천드릴게요. 많은 고객님들께서 댓글이나 메시지로 다양한 코디에 맞는 가방 소개 영상 보고 싶다고 요청해 주셔서 스타일별로 어울리는 소가죽 제품 보여드렸어요. 저희 소가죽 제품 고민하시는 캐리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이번에는 보여드린 3가지 소가죽 제품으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과 어반캐리에서 진행했으면 좋겠다 하는 가방 스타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어반캐리 소가죽 제품을 선물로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